안녕하세요, 뭉이에요. 오늘은 오랜만에 제가 2025년 동안 쓴 호보니치의 1월이랑 2월을 몰아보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언제나 사용하는 저의 애착 커버이고요. 그러면 호보니치 소개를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호보니치를 조금 잘랐거든요. 이 부푸는 두께에 조금 분노가 와서 <laughs> 제가 매번 하는 호보니치 자르기를 해서 여기 4월 초반까지 두고 나머지 뒤에 부분 이렇게 분건을 진행했습니다. 일단은 1월이랑 2월에 데일리 다꾸를 소개해보려고 해요. 인덱스는 유루 인덱스를 붙여놨습니다. 짠! 그러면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2025년 1월 첫날은 이렇게 베베 작가님의 요 새로 나왔던 스티커를 구매해가지고 다꾸를 해줬고, 요게 매트펄 재질이라서 너무 예쁜 것 같아서 마음에 들고, 제가 뱀띠기 때문에 이건 꼭 다꾸를 해야겠다 싶어서 구매를 해서 다꾸를 진행했습니다. 요 뒤에는 요거 아임토끼 작가님의 스티커로 굿모닝 다꾸를 했고요. 그 옆에는 피자빵 가서 사왔던 스티커로 이제 커다를 했었습니다. 겨울이니까 이런 겨울 같은 주제의 붕어빵 다꾸나 뜨개질 다꾸도 해줬고요. 요거는 그때 피자빵 갔을 때 샀던 제리 작가님 왕 뭔가 먹는 친구들 스티커 팩이었던 것 같은데 아주 알차게 다꾸를 했습니다. 여기는 너무 귀여운 폼폼 스티커로 다꾸를 했고요. 이 스티커들이 목욕탕 가는, 팩하는 이런 스티커라서 이제 목욕합니다 라고 이제 한글 키스컷을 붙여줬어요. 오른쪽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하늘색으로 이제 구름 푸딩 소다 이런 스티커여서 전체적으로 하늘색으로 다꾸를 해줬고, 밑에 마테 한 겹에 얇은 마테로 이제 레이어드 해줬습니다. 여기는 예전에 나왔던 로지 스티커 작가님 스티커로 클로버 다꾸를 했고, 오른쪽은 이 코튼월드 스티커에다가 별들을 가득해서 별똥별 연구실이라는 주제로 다꾸를 했어요. 이때 주제 추천받아서 다꾸하는데 좀 꽂혔어가지고 이것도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이때는 컨디션이 안 좋았어서 여기 감기 걸린 이 스티커로 다꾸를 해줬고, 이때는 이 Diary 데이였거든요. 그래서 꼭 다꾸를 해야지 이러면서 다이어리 관련 스티커도 붙여주고 이제 갖고 있는 라벨기로 Diary 데이 이것도 뽑아서 붙여서 다꾸를 했습니다. 색감이 마음에 드는 핑크 하늘 다꾸인 것 같아요. 여기 오른쪽은 그때 업워크 팝업을 했어가지고 제가 충동적으로 오후에 반차 내고 대전에 갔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사온 이 한글 키스컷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또 붙여줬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핑크 다꾸를 해줬습니다. 여기 오른쪽 요 다꾸도 이때는 더현대 대구에서 소소로와 팝업했어가지고 스티커들 구매해서 그중에 조각 스티커도 붙여주고 이때 콜라보 골라 담는 모조지였나? 그것도 이용해서 같이 다꾸를 했습니다. 여기 쓴 스티커도 그때 같이 구매했던 스티커들이고 그 다음 이 토요일에도 친구랑 원래 대전에 업워크 팝업을 가기로 했어가지고 갔다 오고 나서 간단하게 기록하는 다꾸를 했습니다. 밑에 이 마테도 그때 샀던 신상 마테입니다. 이 스티커도 받아서 이제 기록하는 느낌으로 붙여줬어요. 오른쪽은 색감이 완전 노랑노랑한 다꾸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요 크리미 밀키 작가님 스티커랑 그다음에 모조지 같이 이용해서 다꾸를 했고 여기 뒤에는 카꾸할 때 꾸몄던 페이지들인데 색감이 되게 마음에 들게 완성돼서 아주 좋아하는 다꾸들입니다. 왼쪽은 이 모조지랑 스티커 같이 활용해줬고 주황 색깔 느낌이 나서 비슷한 색감의 별을 잔뜩 붙여줬어요. 이때 조금 그 별친자 같은 느낌이라 해야 될까요? 별을 엄청 붙여둔 것 같아요. 오른쪽은 초코에다가 쿠키를 살짝 담아서 쿠키 스티커랑 다른 쿠키 스티커도 붙이고 전체적으로 따뜻한 초코 쿠키 느낌으로 다꾸를 했습니다. 근데 일기를 안 썼네요. 뒤에는 이때부터 자음 릴레이 시작했어가지고 기역 다꾸를 했었고 오른쪽은 메론 스티커 쓰고 싶어서 굳이 굳이 나는 멜론 요것도 붙이고 비슷한 색감의 스티커들을 붙여서 이렇게 연두 한 페이지 다꾸를 완성했습니다. 이때부터 뭔가 이 한 페이지를 같은 색감으로 맞추는데 조금 꽂혔던 것 같아요. 왼쪽도 하늘 색깔 다꾸, 오른쪽도 파랑 하늘 이런 느낌의 다꾸를 했어요. 이때는 마테를 세로로 좀 오랜만에 배치를 해봤는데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뒤는 겨울맞이 붕어빵이랑 이 추운 겨울 스티커로 다꾸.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아임토끼 작가님 스티커로 또 다꾸하고 겨울이니까 이런 니트 스티커로도 다꾸를 했습니다. 이 다꾸도 정말 마음에 들게 잘 된 다꾸 중에 하나인데 여기 한글들 붙인 것도 마음에 들고 이때 샤브샤브 먹는 날이라서 샤브 만두짱 따끈해 라고 붙여줬습니다. 여기 접시 위에 새우튀김 올려줬고 <laughs> 전체적으로 따끈따끈하고 엄청 뜨끈뜨끈한 수준인 것 같기도 하고 완전 마음에 드는 다꾸입니다. 오른쪽은 제가 아주 좋아하는 핑루 작가님 스티커로 다꾸를 했는데 이 하나로 너무 뭔가 조화롭게 잘 된 것 같아서 완전 마음에 듭니다. 작가님이 여기에 좋아요 눌러주고 가셨어요. 요거는 이것도 소소라 팝업에서 선공개해서 샀던 스티커고 커다를 했던 다꾸입니다. 위에랑 밑에 붙인 마테도 뭔가 초코 딸기 느낌으로 해서 마음에 드는 한 페이지 다꾸예요. 뒤에도 핑크 느낌인데 이때는 고전 다꾸를 하고 싶어가지고 여기 키캐치 스티커도 붙이고 이런 고전풍 스티커, 여기도 고전 스티커, 슈가슈가룬 스티커, 여러 뭔가 고전미 나는 스티커들을 틈틈이 붙여서 고전틱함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핑크에다가 생각보다 꽤나 조화롭게 잘 된 다꾸입니다. 여기 오른쪽은 엄청 귀여운 요 라벨 도안들을 발견했어서 당장 뽑아가지고 다꾸를 해야지 이러면서 투명으로 뽑아가지고 다꾸를 해줬습니다. 여기도 핑크 다꾸. 제가 핑크색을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보통 그냥 무의식으로 다꾸를 하면 보통 핑크 다꾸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 다꾸도 되게 마음에 들어요. 다꾸를 주제로 다꾸를 했습니다. <laughs> 뭔가 표현이 웃기네요. 여기는 스티커만 붙이고 일기를 안 쓴 다꾸들이고 이때는 일본에 다녀왔어가지고 스크랩을 살짝 해주었습니다. 쇼핑만 했어요. 거지가 되었고. 여기는 고양이 좋아 주제 다꾸, 오른쪽은 요 마법사 고향 상점 스티커를 쓰고 싶어서 다꾸를 또 해줬습니다. 여기도 엄청 마음에 드는 한 페이지 중 하나인데 왼쪽은 롤케이크, 오른쪽은 딸기 쇼트케이크 스티커로 다꾸를 해줬어요. 다들 이 오른쪽에 마테가 아주 예쁘다고 하는데 또 다른 분 거를 보고 샀습니다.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여기 붙여준 이런 마테도 다 케이크랑 관련된 느낌이라서 아주 좋아해요. 요 러버스 픽미에서 나오는 이 이지컷 글리터 마테, 요것도 아주 좋아해요. 다른 색도 살까 고민하고 있어요.
여기는 포근한 연두색 느낌의 다꾸고 왼쪽은 이런 키사 느낌의 스티커에다가 후르츠 산도 마테를 붙여줬고 오른쪽은 제가 더지씨를 좋아해서 스티커는 열심히 샀는데 막상 다꾸를 한 적이 없어서 스티커만 쌓여있길래 활용해서 다꾸를 해줬습니다. 너무 귀여운 더지씨랑 여기도 더지씨가 들어간 모조지. 왼쪽은 이제 리본 스티커. 이것도 되게 1년 전쯤에 구매했던 스티커인데 핑크라서 제가 좀 아껴뒀단 말이죠. 그래서 이번에 써야겠다 싶어가지고 이 스티커들이랑 활용을 해서 같이 다꾸를 해줬고 오른쪽은 이때도 고전 컨셉으로 다꾸를 하자 해서 고전 스티커도 붙여주고 요 고전 메모지도 잘라서 붙이고 그다음에 여기에 고전 느낌 나는 요런 일본 스티커도 붙여줬습니다. 여기에 하트 눈을 한 핑크 똥도 붙여줬어요. 여기는 황금색 반짝반짝 똥도 있습니다. 너무 웃긴 것 같아요. 여기 뒤에서 이 왼쪽은 이때 디스코드를 하면서 다꾸를 했었는데 주제를 우리 옆집에는 미소녀가 산다 이걸 주제로 해서 다꾸를 해줬고 조금 여기도 고전 스티커를 같이 붙여가지고 다꾸를 해줬습니다. 오른쪽은 만두 다꾸, 왼쪽은 요 2025년 적힌 스티커를 발견해가지고 아, 지금 안 쓰면 내년까지 가버릴 수 있겠다 싶어서 <laughs> 당장 붙이고 이제 올리는 스티커들로 다꾸를 해주었습니다. 오른쪽은 이제 데일코 다녀왔어가지고 그때 구매했던 요 끼니 디자인 스티커, 그 다음에 이거는 해피해피 모랑 끼니 디자인 스탬프였나? 그걸로 해서 받은 스티커고 요거는 같이 하는 스티커였는데 완전 색감도 딱인 것 같아가지고 붙여줬어요. 요거는 그 스탬프 하는데 붙여주신 스티커였는데 귀여워서 떼가지고 옆에 여백 잘라서 붙여줬어요. 아, 너무 웃기지 않아요? 이 수염 같은 이 김에다가 이 양갈래, 게다가 이 빨간 머리 방울까지 너무 웃긴 것 같아요. 진짜 좋다. 여기 뒤는, 여기는 이때 대리구매했었던 요 키스컷들 와가지고 활용해서 러블리 핑크 다꾸를 했고요. 오른쪽은 요 잠자는 주제 스티커로 이제 나의 주말 모습에 대한 다꾸를 했습니다. 전 주말에 잘 자기 때문에 자는 컨셉으로 다꾸를 해줬어요.
여기 왼쪽은 이제 피자빵 콜라보 스티커팩 사가지고 다꾸를 했었는데 이거 같이 판매했던 이 모조지도 너무 예쁘고 전 여기에 속눈썹이 있는 이 엇자리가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그래서 이걸 꼭 붙여야겠다 해서 붙여가지고 다꾸를 했습니다. 연두에 노랑에 핑크가 섞인 되게 마음에 드는 다꾸예요. 오른쪽은 이제 마법사 고향상점 작가님 스티커로 이제 연두색, 근데 이제 컨디션이 안 좋은 날이라서 그걸 담은 다꾸를 했습니다. 예, 왼쪽은 이제 베개 주제로 다꾸를 했고 요 더 글린터 오브에서 나온 모조지가 아주 마음에 들어요. 베개 스티커들이 가득. 그리고 오른쪽은 이땐 되게 아무 주제도 생각 안 하고 스티커도 안 고르고 있다가 하나씩 하나씩 조합해서 다꾸를 했는데 되게 색감도 잘 어울리는 느낌이 돼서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일기를 써야 하는데 밀렸죠? 그 뒤에 28일, 2월의 마지막 날은 이제 곧 3월은 개강이기 때문에 개강이라고 이제 교복 스티커랑 붙여서 다꾸를 해줬습니다. 이 3월 시작에는 덤으로 받았던 요 달력 스티커를 붙여놨어요. 이렇게 저의 1월, 2월 다꾸가 모두 소개가 끝났고요. 위에서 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누르면 얇아지긴 하는데 아, 너무 열심히 붙이지 않았나 싶은 생각도 들긴 하고, 그치만 이걸 보면서 좀 뿌듯해하는 마음도 있기 때문에 저는 호보니치를 아주 좋아합니다. 남은 이제 다가올 3월도 열심히 다꾸를 하고 4월도 다꾸를 해야겠죠? 곧 다꾸하는 영상도 찍어서 올려볼 테니까 기대해주세요. 예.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의 아무 말이 정말 많았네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